너무 예뻐서 너무 기분 좋지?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지금부터 시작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인전 사람의 2장 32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부활! 하나님이 부활! 나의 부활! 나의 부활 하나님이 나의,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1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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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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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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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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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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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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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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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아 골로세서 2장 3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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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